오늘 월요일 이십칠 일이고요. 아침부터 냄새도 나고 안개가 잔뜩 껴서 앞이 보이지 않아요. 아침에는 훨씬 심했었는데 지금 오후 두 시가 넘었는데도 여전히 바로 앞이 안 보이고요. 제가 약간 냄새에 민감해서 냄새도 좀 나는데 탄내랑 약간 이상한 향이 나요. Government of Canada에 들어와서 air quality하고 찾아봤는데요. 원인에 대해서는 나온 게 없고요. 브리티시 콜롬비아 안에 보니까 지금 high risk 거의 십 플러스 최악이네요. 최악. 어, 밴쿠버에 항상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았는데 이런 경험이 오늘 처음이거든요. 저도 궁금하네요. 오늘 그래서 모든 일정을 취소하려다가요. <laughs> 결국은 모든 일정을 다 소화했고요. 어, 이제 평범한 날의 소중함을 더 일깨워 주는 것 같아요. 많은 환경학자들이 얘기하기를요. 전쟁이나 기아로 인한 난민보다는 앞으로는 환경 문제로 인해서 난민들이 더 많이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. 이제 안전한 장소는 정해져 있지 않은 듯해요. 지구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. 안개는 밤, 밤 늦게까지도 지금까지도 사라지지 않고 있고요. 약간의 냄새도 납니다. 그럴수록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졌고요. 이웃과 지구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해 보았습니다.